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장민호님의 고향에서 열린 감동의 결혼식 현장을 공개합니다. 추억과 사랑이 흐르는 그곳, 함께 그 감동의 순간으로 떠나볼까요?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 단순한 중요한 순간을 넘어 고향에서 열리는 결혼식으로 특별한 의미를 지닌 행사였습니다. 이 결혼식은 장민호에게 있어서 고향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순간이었으며 그의 고향 사람들에게도 큰 자부심이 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꿈을 키워온 그에게 고향은 단순한 출생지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고, 결혼식을 고향에서 올리기로 한 선 선택은 그에게 있어 매우 개인적이고도 감동적인 결정이었습니다. 많은 연예인들이 서울의 고급 호텔이나 럭셔리 리조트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경우가 많지만 장민호는 그런 전형적인 선택을 따르지 않고 고향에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맞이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인터뷰에서 고향이 자신에게 가장 평온한 곳이며 유년 시절의 소중한 추억이 깃든 곳이라고 밝혔습니다. 가족, 친척, 그리고 어린 시절의 친구들이 함께하는 고향에서 결혼식을 올리는 것은 그의 오랜 꿈이었고 그 꿈은 이날을 통해 현실이 되었습니다. 결혼식은 고향의 자연 속에서 아늑하고도 우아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웅장한 호텔이나 화려한 웨딩홀이 아닌 자연이 아름답게 펼쳐진 장소에서의 결혼식은 장민호와 그의 가족에게 더욱 따뜻하고 친근한 느낌을 선사했습니다. 이 선택은 결혼식을 더욱 의미 있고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며칠 전부터 고향은 축제의 분위기로 가득 찼고 마을 사람들은 그가 고향에서 결혼식을 한다는 소식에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행사는 단순한 개인적인 사건이 아니라 지역 전체의 경사로 여겨졌습니다. 결혼식 당일 예식장으로 가는 길은 신선한 꽃과 화려한 등불로 장식되어 따뜻한 축복이 가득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가족과 친한 친구들뿐만 아니라 많은 고향 주민들도 장민호의 행복한 순간을 함께 축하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결혼식은 단순한 예식이 아니라 마치 하나의 문화 축제처럼 지역사회 전체가 함께 즐긴 특별한 시간이었습니다. 장민호의 고향에서 열린 결혼식은 그가 고향에서 받은 사랑과 지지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고백하는 자리였습니다. 장민호는 결혼식에서 감동적인 소감을 전하며 고향에서 배운 삶의 교훈과 그곳에서 느꼈던 따뜻한 사랑이 자신을 지금의 자리까지 이끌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장민호님과 그의 팬들을 위한 재미있는 콘텐츠를 앞으로 더 많이 준비할 거예요. 여러분이 계속해서 장민호님을 응원하고 사랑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